반갑습니다. 이쪽 밭은 콩밭인데요. 어, 다 계단밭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대략 오백 평 정도 되는데 실평수는 한 사백 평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다 서리태콩하고 흰콩, 이제 백태콩이죠. 콩을 다 심어 놨습니다. 제가 콩을 심을 때 콩 심는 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고, 어, 저쪽에 이제 산에서 뻐꾸기가 울면은 이제 콩을 심어도 된다는 그런 시기를 알려드렸습니다. 댓글에 어, 우리 지역에는 뻐꾸기가 안 우는데 콩 심는 시기를 알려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게 제가 알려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고, 어, 요즘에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기후가 바뀌니까 작년에 콩 심는 시기 다르고 또 올해 콩 심는 시기 다르듯이 그게 달라가지고 알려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뻐꾸기 울면은 콩을 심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콩을 오월 십오일 날 그때 이제 뻐꾸기가 울었을 때 심어 가지고 요렇게 콩이 지금 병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콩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 밭 같은 경우는 이제 서리태 콩을 다 심어 놨어요. 콩이 지금 얼마나 잘 크고 또 잘 자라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어, 제가 한 십 일 전에 콩순을 제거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콩, 콩순을 잘라준 자국이 남아있죠. 여러분들, 콩을 농사 짓는데 콩 순지르기를 왜 하는지 아시죠? 어, 저는 딱 두 가지라 생각됩니다. 일단은 키가 너무 자라면 나중에 태풍이라든가 바람에 의해서 콩이 쓰러지게 되는데 그 웃자람을 한번 잡아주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 순지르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어, 순을 지르게 되면은 곁가지에서 잎이 형성되고, 잎이 형성이 되면 거기서 나중에 또 콩이 또 많이 열립니다. 한마디로 콩 수확을 많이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콩 교분에 보면은 정화 우세 현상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제일 위에 쪽에 겨순을 제거하지 않으면 옥신이 형성이 되는데요. 옥신이 곁가지를 안 자라게 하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겨순을 잘라주게 되면은 옥신이 일시적으로 중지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잘라줌으로써 어, 얘가 이제 힘을 못 쓰게 되면은 이런 곁가지에서 콩잎이 나오고 나중에는 꽃이 피면서 콩이 또 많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콩순 제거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첫 번째 콩순을 제거할 때는요, 이런 잎들이 다섯 장에서 일곱 장 정도 나왔을 때 해주는 게 좋은데요. 저는 한 십 일 전에 먼저 일 차 순지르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콩이 또 콩잎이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콩 순지르기를 할 때도 뭐 사람들마다 하는 방법이 다 있어요. 어, 저는 손으로 일일이 다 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게 어, 제대로 콩 수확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 같더라고요. 어, 다른 분들은 예초기라든지 낫을 이용해서 콩 순지르기를 하시는데요. 여러분 농사 짓는 분들의 선택사항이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힘들더라도 이제 손으로 해서 이제 순지르기를 합니다. 아, 순지르기 하는 방법은요, 간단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안쪽에 새로 나는 이렇게 순이 있어요. 요 순을 갖다가 한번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요런 곁가지에서 이렇게 보이시죠? 요런 데서 싹이 올라옵니다. 싹이 올라오면 거기서 또 콩잎이 열리고 꽃이 피고 콩이 달릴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방법을 해서 콩 순지르기를 하면은 어, 누구나 쉽게 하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콩 상태를 보고 한 일 차에서 한 삼 차까지 하려고 하는데요. 콩이 너무 키가 큰다든가 그러면 아까 말씀드려도 콩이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키 크는 거 상황 봐가지고 뭐 삼 차까지도 콩 순지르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 이쪽에 지금 콩 순이 올랐는데요. 이 부분을 안쪽에 있는 거 요거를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따주시면 또 여기서 요런 가지에서 이렇게 싹들이 다시 올라올 겁니다. 자, 이쪽에 보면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또 콩잎이 올라와서 또 나중에는 이제 콩꽃이 피고 또 콩이 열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저번에 순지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이제 콩 싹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그리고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여기서 가지에서 올라오고 또 여기서 가지에서 또 올라오고 많이 올라오죠. 그 지금 또 이렇게 이제 순이, 새 순이, 부드러운 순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또 요것도 따주게 되면 또 여기 가지에서 또 올라올 겁니다. 여기에서 계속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콩이 한 두 배 이상 많이 수확할 수 있도록 곁순 제거를 한 두 번에서 아니 많게는 세 번까지 해주게 되면 확실하게 콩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어리기 때문에 조금 하기가 어려운데요. 여러분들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잎을 이런 식으로 제끼 보면 안쪽에 새로 부드러운 순이 있어요. 새로 나오는 안쪽에 제일 늦게 나는 순, 그걸 이렇게 따주게 되면요, 손톱으로 이렇게 딱 따주세요. 따주면은 또 여기서 나중에 싹이 나면서 옆에서 또 새로운 잎들이 또 나, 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엄청나게 많이 잎들이 생겨서 나중에 콩이 엄청나게 많이 달릴 겁니다. 이런 방법을 해서 순치기를 해주게 되면 확실하게 낫이라든가 아니면 예초기보다는 더 한 땀 한 땀 정성이 들어갔기 때문에 콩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고 계신 것처럼 땅에 보면은 풀이 많이 없죠. 한 두 분 정도 이제 풀을 다 뽑아줬습니다. 아, 그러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 부모님들은 얼마나 힘들게 일하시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콩이 많이 자랐고 나중에는 이제 풀이 또 날 겁니다. 그때는 풀약을 쳐서 이제 풀이 안 나도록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어, 요렇게 이제 순지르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콩이 작다면 아직까지는 할 필요 없겠지만 한 다섯 잎에서 일곱 잎 정도 콩이 이제 잎이 생겼을 때 그때부터 순지기를 하시게 되면 콩을 두 배 이상 많이 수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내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